안녕하세요. 여기는 만물입니다. 화요일 새벽 물건을 제가 저희 집에 있는 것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골뱅이입니다. 골뱅이는 3만원 합니다. 씨알은 대짜죠. 오징어 보세요. 오징어가 20마리가 6만원 하는데 씨알은 대짜입니다. 선도도 좋죠. 청어는 13미가 16,000원 합니다. 대구는 3미가 35,000원 하는데 어제보다는 가격이 내렸습니다. 전어는 10kg가 35,000원 합니다. 횟감할 정도로 선도가 좋죠. 덕자 병어예요. 100마리 이상 나오는데 11만원 합니다. 소라입니다. 씨알이 잔다만은 아닙니다. 키로에 6,000원대 6만원 합니다. 오늘 제가 오징어를 많이 샀습니다. 오징어랑 목포 칼치랑 목포 조기를 많이 샀죠. 덕자 병어예요. 40마리가 5,500원대 22만원 합니다. 목포 조기는 10만원 합니다. 16kg 정도 나옵니다. 요즘 조기찌개에 놨더니 맛나고 좋더라고요. 씨알은 큰 다마가 아닙니다. 칼치 보세요. 목포 칼치인데 대짜는 보세요. 대짜는 16만원 하고 그 밑에 다마는 8만원 합니다. 요즘 무 넣고 목포 칼치 지져놨더니 맛나고 좋더라고요. 이런 거 갖다가 사 잡수세요. 붕장어는 키로에 10,000원대입니다. 며칠 만에 처음 들어왔죠. 특대예요. 고등어는 35미가 43,000원 합니다. 다랑어는 3미가 2만원 합니다. 네, 물건을 다양하게 많이 갖춰 놓지는 않았지만은 그래도 제가 오늘 목포칼치랑 조기 많이 샀습니다. 오징어도 많이 샀죠. 오늘 오징어 와갖고 보시면은 깜짝 놀랄 정도로 너무 선도도 좋고 씨알도 굵고 좋습니다. 요런 거 갖다가 손짓 해가지고 소분해가지고 냉동시켜 놓고 드세요. 대구도 오늘은 싸죠.
네, 여기에서 저희 집 만물 소개를 마치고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